반갑습니다. 뽀꾸입니다. 뽀꾸의 인성질 브롤 다시 돌아왔습니다. 브록의 가젯은 방구를 뿡 끼면서 이렇게 점프를 하는 가젯입니다. 이 벽 뒤로도 방구를 끼면서 힘차게 날아올라서 건너뛸 수가 있죠. 잼그랩 양쪽 구석에 타라의 궁극으로 벽을 제거를 한 다음에 잼을 먹어놓고 방구를 뿡 끼면서 구석에 들어가서 인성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BBokTV 좋아요, 구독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우선 내가 잼을 다 먹은 다음에 갱민이는 궁 차는 대로 저기 벽 제거하고 내가 가젯 딱 아껴서 갖다가 바로 들어갈게.
예. 그 왼쪽 아래 만들게요.
바로. 자, 이거 뭐 궁극 금방 채울 것 같은데 애들이 실력 보니까 이거 봐, 이거 봐. 그냥 녹아주네. 녹아줘. 자, 여기 내가 벽 제거해 놓을게 애들.
제가 구라치고 여기 구간에서 그거 통할 것 같다니까요.
아, 그러게.
북에 엘프 가지 만들면.
이 친구들 왜 이렇게 못해?
제가 맨날 북에 하잖아요, 요즘.
<laughs> 나도 요즘 부계하는데.
그래서 제가 여기 생태계를 되게 잘 알아요.
아니, 이 친구들 야 너무 못하는데?
생태계.
<laughs> 야, 이거 뭐야. 야야야야, 나 좀. 오케이, 오케이. 내 벽은 다 제거했다.
아,
자, 내가 잼을 10개를 먹어야 돼. 내가 잼 10개.
이거 그럼 저 뒤질까요, 그냥 이거 용?
레온 궁이 있거든요, 조심.
그냥
레온 궁 있다.
혹시나.
뒤질게요, 들어가서.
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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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저 일부러 뒤졌어요, 저.
오케이.
손오공 잡아라. 나이스.
자, 나 이거 먹고 온다.
오케이.
벽 뚫었니? 벽 뚫었어?
네, 뚫었어요.
벌써 뚫었어?
이 새끼 뭐야, 이거?
오, 날라왔어, 날라왔어, 날라왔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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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 하나만 먹으면 돼. 아, 아프다, 아프다.
공 조심.
자, 잼 먹고. 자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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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왼쪽 아래 뚫어놨어요.
나를 지켜라. 아, 그리고 야, 너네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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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야야, 왼쪽이었냐?
아, 왼쪽 아래에요, 왼쪽 아래.
<laughs> 왼쪽이야, 왼쪽. 야, 다 내려와, 다 내려와, 내려와. 와, 죽어, 죽어, 죽어. 점프! 자, 죽어, 그냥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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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<laughs> 야, 잠깐만.
아, 이거 페니 포탑, 페니 포탑.
오케이. <laughs>
<laughs> 쟤네 못 자르는데?
아, 그러니까 레온 개당황했어. 진짜 웃기네.
<laughs>
그러니까,
첫 게임에서 바로 성공했는데? 제키 떴다.
제키인데?
스타파워 있어.
<laughs> 제키,
야, 이 제키는 안 될 것 같은데?
아, 큰일 났다.
진짜 제키 개무서워.
제키 안.
근데 이거 성공만 하면은 상대 다 근접이라서 이거 못 들어와, 못 들어와. <laughs> 이거 성공, 이거 봐, 제키 녹아, 녹아, 제키.
어우, 저 제키 스타파워 있는데?
뭐 스타파워까지 있다고? 엄마야, 큰일났네. 이거 빨리 내가 벽 제거해야겠네.
상대 후구다, 후구. 현질러야, 현질러.
<laughs> 야야야, 제키 너무 세다, 제키. 이거 어떡하냐.
야, 저거 현질러임, 현질러.
<laughs> 야, 근데 우리도 다 현질러야. <laughs>
아, <laughs> 그건 맞긴 한데.
우리도 다 현질러야. 자, 내가 이거 벽 제거해놓을게, 그냥.
야, 상대 불도 말렘이네. 스타파워야.
오, 야야, 제키 개사기야, 이거. 미쳤어. 아니, 쟤네 근데 점수가 왜 이렇게 낮아?
어? 좋아, 좋아, 좋아.
죽였어요, 죽였어요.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내가 다 먹을게.
오케이.
자자자, 이거 뚫어놨니? 갱민아?
아, 못 들었을 것 같은데?
아직 못 뚫었지? 좋아, 좋아. 제키부터 죽여야 돼, 제키. 제키가 적폐야, 적폐. 자, 궁극 써서. 좋아, 좋아, 좋아.
주세요, 이거.
이거 땡길 것 같으니까 난 뒤에서 살살, 살살. 자, 갱민아, 궁극, 궁극, 슬슬. 야야, 한 명 죽어야지. 야야야야, 죽어야지, 죽어야지. 누구 하나 죽어라.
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
죽어, 죽어. 갱민이 죽어.
타라, 타라.
타라 죽어. 아, 야야야, 끌려가서 죽었어.
아, 씨, 끌고 가네.
<laughs>
아, 이거.
자, 빨리 그 벽 제거하고 와, 타라. 자자자자, 벽 제거했냐? 갱민아, 갱민아, 왜 마이크가 안 돼? 갱민아. 오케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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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내가 언제 먹고 온다. 자, 이거 다시 제거하고. 자, 제거하고. 하나만 아, 이거 가지 말자. 오케이, 가지 말자. 내가 먹고. 이거 갱민이가 제거한 것 같으니까, 야, 다 내려와, 다 내려와. 그냥 죽어, 죽어, 죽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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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줘. 야, 야, 벽 그대로인데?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
안 부쉈어, 안 부쉈어. 타라, 안 부쉈어.
야야, 잠깐만. 어쩔 수 없다. 그러면 내가 스카이콩콩으로 도망다닐게. 스카이콩콩으로 도망다니기.
아!
<laughs> 아, 이거 뭐야, 이거. 아, 인성질 보여줬어야 됐는데. 아, 아깝다.
아니, 이거 지금 따따 형님이나 이게 안 됐는데요, 뭔가?
따따 지금 튕겼는데?
아, 뚫은 줄 알았는데 못, 깜빡하고 못 뚫었다.
아, <laughs> 너 설마 AI가 한 거야?
갑자기 튕겼어요, 중간부터.
중간에 튕겨서 AI가 있는데 왜 실력 차이가 안 느껴지냐? <laughs>
<laughs>
그래, 야야. 아, 이번에 상대 브록 있다. 이거 브록 궁 차면은 뚫을 것 같은데. 그리고 틱도 있고.
안 재워주면 돼.
야, 이거 조금 애매하다, 이번 판은.
어디 왜 쟤 다 만렙이냐?
그러게. 애들이 왜 다 만렙이지? 내 기준이라 그런가?
그런 걸 수도 있고. 상대 스파이크는
야야, 빡세다, 빡세다.
이거 1렙 안 될 것 같은데, 이거 제가.
만렙 아니고.
야, 이거 어렵다, 어렵다, 이번 판. 어려워, 어려워.
아이고.
이걸 어떻게 올라갈 수가 없는데, 이거?
오!
아, 이거 틱 안 돼요, 이거.
야야, 못 들어가겠다, 못 들어가겠다.
아니면 틱이 스파이크랑 쓰던가.
아하하. 자자자, 여기서 쌉고수, 브롤 쌉고수, 내 이름은 김민수. 아, 브롤 쌉고수.
아, 민수 안 돼요.
아, 브롤 쌉고수. 자, 궁을 못 채우고 있어, 타라가.
아, 일단 공을 채워야 되는데.
때리질 못해, 이게 벽이 많아서.
아, 여기 팁 개구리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거의,
형이 궁극 써서 벽 제거도 해주고, 적도 잡아주고. 자, 스파이크 잡았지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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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스파이크 잡았고.
다 먹고 올게. 다 먹고 올게.
이거 바로 그거 뚫고 올게요.
어?
좀 죽지만 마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다 먹었어.
나이스, 나이스.
다 먹었어. 점프해서 도망치고. 야, 어디야, 어디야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 야, 다 와, 다 와.
왼쪽, 왼쪽. 항상 왼쪽이에요.
죽어, 죽어. 다 다 죽어. 다 죽어. 다 죽어. 점프! 죽어, 그냥. 죽어, 죽어, 죽어. 틱대가리도 넣어줬어. <laughs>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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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오케이. 퀄티야, 거기 아니야.
야, 쟤 뭐야? <laughs>
<laughs> 콜티야, 거기 아니야. 여기야, 여기.
콜트, 씨.
혼자 계시면 외로울까봐 대가리도 넣어드렸습니다.
아, 대가리 고마웠어.
아, 저 이제 까마귀로도 같이 들어갈게요.
아, 너도 같이 들어온다고?
아니, 너무.
아, 발리.
괜찮아요.
아, 이런 판은 그냥,
발리 제가 마지막에 잘라볼게요.
발리를 잘 잘라야 돼.
아, 오케이. 그거 괜찮다.
자자자.
상대 포코 발리.
오케이, 나이스. 잘 잘랐다. 오케이. 아, 이거 상대가 다 기지 쪽으로 가지고 가서 이거 잼을 먹기가 좀 빡센데.
아이야.
좀 조심.
자, 궁 써서 아하, 못 잡았다. 아. 자자자, 잼 먹고 와라, 잼 먹고 와라. 나이스, 나이스 도치. 잼 먹고 와라. 자, 지금 갱민이가 벽 뚫었고.
뒤에서 나타났습니다.
자, 궁 찾고.
아이, 크로 레벨이 낮아가지고 이 발리를 자를 수가 없네.
아, 1레벨이라.
3레벨, 3레벨.
아, 3레벨이야?
예. 잘랐어요?
오케이.
하나 더 자르고.
자자자, 내가 이거 다 지금 잡아 죽이고 있어. 너 궁 있냐?
야, 죽어야지.
아, 궁 있어?
아, 어차피 죽어야 돼, 어차피.
아, 그래. 야, 탈출, 탈출!
오!
오, <laughs> 가젯으로 탈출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와. 오, 야. 야, 이거, 나 이거 어떡하냐, 이거 어떡하냐, 이거 들어가냐, 마냐, 이거. <laughs> 잠깐만, 들어가야 되냐, 말아야 되냐, 이거.
<laughs>
<laughs> 들어가야 돼, 말아야 돼, 이거 어떻게.
아니면 그냥 먼저 들어가 있으면 제가 잼 2개 먹고 올게요.
아, 그럴래? 야, 근데 이거 잼 2개 먹고 못 올 것 같은데.
아, 그래도 되고.
오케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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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. 내가 먹을게. 오케이, 야, 같이 들어가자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갱민이 그냥 이리 오고. 애들 바로 내려올 수 있게.
아, 발리 잘라야 돼, 발리.
아니야, 우리 그냥 여기 있어. 여기서 죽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. 빨리 보자. 어떻게 되는지. 그냥 일로와. 갱민이 일로와. <laughs>
<laughs> 오이, 오이.
자자자, 발리 오기 전에 게임 끝났죠.
<laughs>
야, 너무 재밌네, 이거. 아, 뭐야, 더블 브록은.
와, 투브록이다.
그러니까 브록 궁만 차면은 실패할 거고 궁을 안 채워줘야 되는데.
아니면 보가 똑똑해가지고 거기 안에다 지뢰를 넣는다던가.
아, 지뢰 깔기. 아, 그것도 가능하겠네, 보지뢰. 어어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세 개째. 좋아, 좋아. 이제 따따구리가 궁극을 빨리 채워야 돼. 뭐야. 쟤 저기로 오네.
어? 제가 아, 저 공개
때려, 때려, 때려. 내 죽을 수는 없으니까. 자, 좋아, 좋아. 경민이. 아, 갱민이. <laughs> 야, 여기 뛸라 그런다, 얘.
채우고 올게요.
자, 미리 궁극 써서 죽여버리기. 아, 고.
저 항상 왼쪽 아래에요.
오케이. 왼쪽 아래 뚫은 거 봤어. 자, 좋아, 좋아, 좋아. 쟤네 궁극만 없으면 돼, 궁극. 자, 지금 한 개, 7개. 도찌맨, 도찌맨, 가서 죽어. 가서 죽어. 죽어. 죽어, 죽어. 도찌맨 죽어, 죽어. 오케이. 자, 9개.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. 10개 된다, 10개 된다. 됐다! 야, 다 밑으로 내려와. 다 밑으로 내려와. 다 밑으로 내려와. 다 밑으로 내려와. 궁 채워주면 안 돼. 밑으로 내려와.
이제 맞지 마요. 이제 맞지 마요.
맞지 말고 이리와.
브로한테 맞지 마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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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브로 공 빠졌고. 오케이.
오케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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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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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얘들아, 아, 이걸 봐야 되는데, 쟤네가. <laughs> 쟤네가 이걸 봐야 되는데. 아.
봤을 거예요.
<laughs> 맞겠지? 아, 이 개꿀재미네. 이렇게 오늘 뽁구가 또 브롤스타즈 인성질 한번 해봤는데, 다음에는 상대를 진으로 땡긴 다음에 엘프리모의 궁극으로 벽에다 집어넣어서 게임 못하게 만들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한 명 가둬갖고 3대2 게임하기.
어떻게 했냐. 잘하면 3명 다 가두면 진짜 오케이.
<laughs> 3명 다 가두는 건 조금 오버할 것 같고. 그럼 안녕.